밝은 하늘 아래 활기찬 경상도 강아지 태풍이가 꼬리를 흔들며 시골길을 활기차게 걸어갑니다. 아, 갑자기 전라도 개바람이가 나타나 태풍의 걸음을 멈추고 길을 직접 묻습니다. 태풍이 멈추고 귀를 쫑긋 세우며 바람의 억양을 해독하려 했으며 혼란스러운 표정이 그의 얼굴을 뒤덮었다. 뭐라고요? 태풍이 외치며 낯선 억양이 즉각적인 장벽을 만듭니다. 바람은 진지하게 대답한다. 못이 중언디? 두 개의 개 사이의 언어적 격차를 더욱 깊게 만든다. 오해는 피어나고 그들의 지역 사투리는 단순한 질문을 우스꽝스러운 문화 충돌로 바꾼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 옆에서 태풍과 윈디가 다시 격돌하며 그들의 재회는 말하지 않은 경쟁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태풍은 자랑한다. 우리 마을은 사과로 유명해. 윈디는 날카롭게 반박하며 말한다. 우리 마을의 스케이트가 최고야. 그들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긴장감이 감돌고 각자 고향을 맹렬한 자부심으로 지킨다. 그들의 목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고 장난스러운 말다툼이 격렬한 언쟁으로 번진다. 그들의 눈은 매서운 도전을 주고받으며 목가적인 시내는 이제 고향의 자존심을 위한 싸움터가 되었다. 숲속 깊은 곳에서 태풍과 바람은 떨고 있었고 그림자가 그들 주위로 맴돌면서 길을 잃고 취약해 보였다. 그들의 작은 몸은 떨리고 빽빽하고 위협적인 나무들 사이에서 공포가 엄습한다. 갑자기 멧돼지가 덤불 속에서 뛰쳐나와 빛나는 엄니가 어둠을 가릅니다. 창백한 달빛 아래 그것은 강아지들을 향해 위협적으로 돌진하며 끔찍한 위협을 가한다.
바람의 목소리가 떨리고 안도감이 그의 말에 색을 입힌다. 아, 만약 네가 여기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어.
태풍의 목소리는 반항적이다. 나는 너와 함께 있어서 무섭지 않았어.